메이지 신정부가 탄생한 1868년 새로운 정부의 탄생과 더불어 일본이 통일된 형태의 정치체제가 확립된 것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만 전혀 그렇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메이지 신정부는 보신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덴료로 불리우는 구막부의 직할령을 승계받았고 조정의 명령을 위반한 조적, 즉 조떼기로 지정된 아이즈번, 구아나번 등에서 몰수한 영지를 모두 합해서 약 800만 석 정도 규모의 영지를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즉 메이지 신정부가 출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신정부의 재원이 되는 세금을 거둘 수 있는 범위가 일본 전국에 걸쳐져 있는 것이 아니라 보신전쟁을 통해 확보한 800만 석 규모의 영지에 한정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메이지 신정부는 패전 세력으로부터 몰수한 영지를 직할령으로 두고 현을 설치한 후 행정관을 파견해 통치했는데요. 즉 메이지 초기의 일본은 현대 일본의 행정구역 단위로 사용되고 있는 현과 에도시대 지방분권의 잔재인 번이 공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메이지 신정부가 확보하고 있던 800만 석의 3배에 달하는 2400만 석 정도가 여전히 일본 전국에 산재한 번들이 독립적으로 소유하고 있던 영지였기 때문에 메이지 신정부는 일본을 대표하는 정부였을 뿐 약한 재정적 기반 속에서 국민국가로 완전히 변신하지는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메이지 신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전국의 모든 번을 폐지하고 현을 설치해 명실공히 근대국가의 면모를 갖추는 것이 급선무였습니다만 이른바 폐번치현을 실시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라고 메이지 신정부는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제인 판적봉환, 한세키 호칸이 되겠습니다. 판적봉환에서 판은 판도, 즉 토지를 의미하고 적은 호적, 즉 영민을 뜻하는데요. 판적봉환은 토지와 영민을 모두 덴노에게 반환하고 덴노로부터 각 번주들이 지배권을 위임받는 형태를 의미했습니다. 사실 에도시대 당시 번주 역시 도쿠가와 막부의 쇼군으로부터 주인장을 받는 것으로 영주로서의 지위를 인정받는 형태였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영주 지위를 인정해주는 주체만 바뀌었을 뿐 기본 골자는 동일했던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각 번의 번주들이 번지사, 한치지로 불리우는 새로운 번의 수장에 그대로 임명되었기 때문에 판적봉환이라는 새로운 정치체제 시도의 대상이 되었던 주요 번의 번주들이 크게 반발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겉으로 보기에는 기존 체제가 그대로 유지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러한 조치를 통해 메이지 신정부는 각 번의 독립적 정치에 행정지도라는 명목으로 관여하기 시작합니다. 번주의 가신들이 번 정치를 겸하고 있던 형태에 대해서 가신들의 정치 영역과 번의 정치 영역을 분리하고 번 정치의 요직에 기존 가신들이 아닌 새로운 인재들을 등용해 배치하도록 행정지도를 실시함으로써 번의 독립성을 약화시켰던 것입니다. 보신전쟁에 사용된 막대한 비용으로 인해서 일본 전역의 번 재정은 대부분 파탄 상태였기 때문에 행정지도라는 명분을 가진 메이지 정부의 번 정치 개입은 번을 무너뜨리기 위한 1단계 작전으로서 충분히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결국 메이지 신정부가 탄생하고 만 2년차가 되던 해인 1869년 1월 24일 사츠마, 조슈, 토사, 히젠의 번주들이 스스로 판적봉환 상표문을 신정부에게 제출하게 되죠. 메이지 신정부 세력의 주축인 4개 번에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일본 전역의 타 번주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일본 전국의 다른 번주들 역시 앞다투어 판적봉환 상표문을 메이지 신정부에 제출하게 됩니다. 큰 충돌 없이 판적봉환을 통해 일본 전역의 번에 대한 정치적 영향력을 키울 수 있었던 메이지 신정부는 최종 목표인 폐번치현을 향한 기초공사를 완료했던 것입니다. 여담입니다만 판적봉환이 시행된 1869년에 새로운 계급체제인 화족, 가족그 제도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우리에게는 순정 만화를 통해 익숙해진 명칭인 공작, 후작, 백작, 자작, 남작 등의 귀족 계급으로 후에 세분화되죠. 1947년 이 귀족 제도는 폐지되었습니다만 400개가 넘는 가문이 존재했던 만큼 현대 일본 사회에도 많은 귀족 출신 후손들이 존재하겠죠. 결혼할 때 상대 가문이 귀족 출신임을 알게 된 평민 가문 출신이 이를 부담스러워해 결혼을 포기했다는 일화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만, 예를 들어 후작 출신 집안이라고 하면 도쿠가와 가문 출신이거나 15만석 이상의 다이묘 출신 집안이라는 의미이니까 실제 일반인이 결혼 대상으로 보기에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네요. 판적봉환이 실시되고 2년 후인 1871년 드디어 메이지 신정부는 궁극의 목표인 폐번치현에 나서게 됩니다.
번 체제를 모두 폐지하고 현 체제를 도입함으로써 중앙집권 국가를 제도적으로 완성하고자 시도했던 것인데요. 폐번치현은 1단계 작업이었던 판적봉환과는 차원이 다른 문제였기 때문에 큰 반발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의외로 이렇다 할 반발 없이 진행되게 됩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판적봉환 당시 번주였던 번지사에게 지급된 급여는 번 수익의 10%로 지정되어 있었는데요. 이 수익이 번주였을 때 발생했던 수익보다 훨씬 많았기 때문에 번주들은 굉장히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번주의 거처로 활용되던 성터에 해당되는 영토, 그리고 산킨코타이 때 이용하던 에도의 저택 부지 등이 모두 번주 사유재산으로 인정되었기 때문에 번주들은 새로운 시대의 자본가로 순식간에 성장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번이 끌어안고 있던 엄청난 부채를 메이지 신정부가 대신 짊어진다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막부말기 전국의 번들이 끌어안고 있던 부채를 신정부가 처리해준다고 하니 이를 마다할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정신적 여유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빈번하게 발생하는 백성들의 봉기, 가문 내 정치를 둘러싼 사건 사고들, 가신들의 불만 등에서 해방될 수 있는 찬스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수백 년 동안 지속되어 온 복잡한 가문 정치 환경과 번주들까지 검약한 생활에 내몰리게 만든 엄청난 규모의 부채에서 해방된 번주들은 폐번치현에 기꺼이 협조하면서 새로운 시대의 자본가로서 새 삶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1998년 미카사 쇼보에서 발행된 일본의 역사 101개의 수수께끼 니혼노 레키시 101노 나조라는 책과 1997년 지츠교노 니혼샤에서 발행된 막부말기 유신 알면 알수록 바크마츠 이신 시레바 시루호도라는 책을 참고하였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